금융소비자보호법이란 기존의 은행업법, 보험업법 등 개별 금융업 법령에 산재된 소비자 보호 규제를 아이, 나 이거보단 잘 설명하겠다. 그럼 네가 해봐. 금소법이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오일부터 시행되는 금융소비자를 보호하기 위해 소비자의 선택권을 확대시키고 또 소비자의 금융 부담을 줄이기 위해 정부에서 마련한 보호책이야. 그런 것들이 왜 필요한겨? 금융, 듣기만 해도 어렵잖아. 금융상품? 아, 더 복잡해. 이러한 상황 속에서 금융상품을 판매하는 판매업자들이 소비자를 향해 불건전한 영업을 할 수도 있어. 또 그 판매하는 상품에 대해 특징과 설명을 제대로 해주지 않고 소비자들한테 판매를 권유한다면 소비자 측에서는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기가 너무 힘들겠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금소법이 필요해. 옳지. 그럼 어떤 항목들이 있는디? 가장 중요한 세 가지 내가 설명해 줄게. 첫 번째는 바로 청약철회권이야. 대출은 십사 일 이내, 보장성은 십오 일 이내, 투자성 상품은 칠 일 이내에 계약 철회가 가능한 제도야. 하지만 금융당국이 감시하지 않는 우체국, 새마을금고, 농수협 단위조합에서의 대출은 적용되지 않아. 대출 규모에도 제한이 있다고. 신용대출은 사천 이내, 담보대출은 이억 이하로만 철회가 가능해. 가장 관심 있게 봐야 할 항목 중 두 번째는 바로 위법 계약 해지권이야. 보험을 예로 들어서 가입 과정 중에 금융사가 육 대 판매 규정을 위반하고 계약을 할 경우 계약일로부터 오 년 이내, 그리고 계약 사실을 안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계약 철회를 요구할 수 있어. 위에서 말한 육 대 판매 규정이 바로 세 번째 중요 사항인데, 아, 뭐였지? 아이, 그건 내가 설명한단께. 적합성의 원칙, 적정성의 원칙, 설명 의무, 불공정 영업행위 금지, 부당 권유 금지, 광고 규제가 있지. 그럼 이런 규정들로 기대해볼 만한 사례가 뭐가 있는지 말해보쇼. 금소법으로 인해 보험 민원 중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했던 종신보험의 불완전한 판매가 줄어들 것으로 기대해. 옳지. 보장성 보험인 종신보험을 저축으로 판매하는 것은 적합성의 원칙, 적정성의 원칙을 둘 다 위반하기 때문이지. 그 외에도 소비자 금융회사 정부로 구분지어 더 다양한 보호법들이 시행되고 있으니 꼭 알아두길 바래. 소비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금융회사의 감독을 강화하는 것이 핵심인 금소법. 모두 알고 보호받자. 이 영상은 신용회복위원회와 함께합니다.